2072번째입니다. 불가촉 사람들. 인도는 불가촉 천민이란 뚜렷한 가로 열고 물음표 경계라도 있지. 여긴 불가촉 천민이란 어불성설이라 펄쩍 뛰면서도 서로 닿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인간들이 있긴 있나? 사람 사는 사회면 어디나 양극화가 있겠다. 양단에 위치해 있는 인간들 서로 조우할 기회는 모르긴 몰라도 거의 없겠다. 회장의 홍보차, 노숙인들, 무상급식 밥퍼 역할일 때면 모를까. 위에서 내려다보면 불가촉 천민일지 모르겠으나 아래에서 쳐다보면 불가촉 부유층이니 서로 불가촉인 데야 차이는 없다는. 하긴 그들이 접촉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냐. 인도는 불가촉 천민이란 뚜렷한 경계라도 있지. 여긴 불가촉 천민이란 어불성설이라 펄쩍 뛰면서도 서로 닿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인간들이 있긴 있나?